여러분, 요리하시다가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? 마늘을 막 열심히 다졌는데 세상에 갑자기 초록색으로 변해버리는 거예요.
네, 바로 이거요. 이렇게 막 선명한 초록색, 어떤 건 청록색으로 변한 마늘을 보고 진짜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.
그쵸, 이걸 딱 보면 당연히 어, 이거 뭐야? 상했나? 곰팡이 핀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이 번뜩 들죠. 음식이 갑자기 색이 변했는데 당연히 걱정되죠.
그리고 정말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이 멀쩡한 마늘을 에이, 상했네 하고 바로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직행시켰을 겁니다. 이게 사실 아주 흔한 오해거든요.
자, 그런데요. 이제부터가 진짜 반전입니다. 만약에 그 초록 마늘 버릴 필요가 전혀 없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
정말 놀랍게도 이건 완전히 무해합니다. 네, 제대로 들으신 거 맞아요. 그 초록색으로 변한 마늘 먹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뜻입니다.
이거 뭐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. 식품과학 전문가들이 이미 다 확인한 사실입니다. 마늘이 초록색으로 변하는 건 상한 게 아니라 그냥 아주 자연스러운 화학 반응일 뿐이라는 거죠.
아니, 그러면 도대체 왜 멀쩡하던 마늘이 갑자기 헐크처럼 초록색으로 변하는 걸까요? 그 과학적인 원리, 지금부터 제가 아주 쉽고 명쾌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
자, 이 현상의 핵심 원리가 뭐냐면요. 세 가지 단계로 볼 수 있어요. 먼저 마늘을 냉장고처럼 차가운 곳에 두잖아요. 그럼 마늘은 겨울이네? 봄에 싹 틔울 준비해야겠다 하면서 특정 효소를 깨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우리가 이 마늘을 다지는 순간 마늘 속에 있던 황화합물이 깨어난 효소랑 만나서 반응을 시작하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이런 반응은 특히 오랫동안 차갑게 보관했을 때 더 잘 일어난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이걸 공식처럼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면 딱 이거예요. 저온 보관 더하기 다지기. 이 두 조건이 만나면 바로 초록 마늘이 탄생하는 거죠. 차가운 곳에서 잠자던 마늘의 조직이 파괴되는 순간 펑 하고 일어나는 일종의 화약 마법 같은 겁니다.
이게 뭐랑 비슷하냐면요. 우리가 사과 깎아두면 갈색으로 변하잖아요. 바로 그 갈변 현상하고 원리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둘 다 과육이나 조직이 손상되면서 효소가 반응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보기는 좀 그래도 먹는 데는 전혀 문제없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공통점이 있는 거죠. 이제 좀 감이 오시죠?
자, 그런데도 아마 마음 한구석이 좀 찜찜한 분들 계실 거예요. 이거 혹시 농약 때문 아니야? 싹나지 말라고 뿌리는 뭐 그런 화학 약품 때문에 이렇게 변하는 거 아니야? 하고요. 네, 충분히 그런 걱정 하실 수 있습니다.
그 오해, 제가 오늘 확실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아닙니다. 여러 연구를 통해서 이미 다 검증이 끝났어요. 이 마늘 녹변 현상은요, 발화 억제제나 다른 어떤 화학물질과도 전혀 정말 아무런 관련이 없는 순수한 자연현상입니다. 그러니까 정말 안심하셔도 돼요. 자, 그럼 이제 원리도 알았겠다. 이 녹색 마법을 막을 수 있는 방법도 알아봐야겠죠? 여러분의 소중한 마늘을 새하얗게 지킬 수 있는 몇 가지 꿀팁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
크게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우선 단기 보관. 금방 드실 거라면 그냥 통마늘 상태로 통풍 잘 되는 상온에 두는 게 제일 좋아요. 만약 오래 두고 드실 거라면 아예 다진 다음에 공기를 쫙 빼서 바로 냉동실로 보내세요. 이게 색 변하는 걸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그리고 좀 재밌는 방법도 있는데요. 다지기 전에 한 20도에서 30도 정도 되는 상온에 한 달 정도 두거나 아니면 40도 이상에서 하루 정도 살짝 둬서 효소 활동을 멈추게 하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. 신기하죠?
자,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한 번 더 뒤집힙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건 멀쩡하던 마늘이 초록색으로 변하는 거였잖아요. 근데 원래부터 초록빛을 띠는 마늘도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? 바로 홍산 마늘이라는 아주 특별한 국산 품종이 그 주인공입니다.
이 그래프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텐데요. 이 홍산 마늘은 일반 마늘보다 엽록소, 그러니까 식물의 초록색을 내는 성분 함량이 월등히 높아요. 많게는 무려 3.5배나 더 들어있다고 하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초록빛을 띨 수밖에 없는 거죠. 이건 변색이 아니라 원래부터 가진 건강한 색깔인 셈입니다.
이건 진짜 흥미로운 데이터인데요. 홍산 마늘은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도 초록색의 진하기가 달라진대요. 예를 들어서 얕게 심을 때보다 좀 더 깊게 심을 때, 그리고 수확하고 나서 하루만 말리는 것보다 열흘 정도 더 오래 말릴수록 초록색이 더 진해진다고 합니다. 재배 방식에 따라서도 색이 달라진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?
자, 이제 슬슬 머릿속에 떠오르는 몇 가지 질문들이 있으실 텐데요. 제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만 콕콕 집어서 빠르게 답해드릴게요.
첫 번째 질문. 초록색이 더 진할수록 혹시 더 독성이 강한 건가요? 왠지 색이 진하면 더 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.
정답은 아닙니다. 색깔이 얼마나 진한지는 그냥 화학 반응이 얼마나 활발했냐의 차이일 뿐이고요. 독성과는 정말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
다음 질문. 아까 원리 설명할 때 철 성분이 반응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믹서기에 그 쇠로 된 칼날도 혹시 녹변을 더 심하게 만드나요?
네, 정답은 그렇다 입니다. 믹서기 날 같은 조리 도구에서 나오는 아주 미량의 철 성분이 마늘의 황화합물이랑 만나서 반응을 더 빠르게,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
자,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. 앞으로는 음식 색이 좀 이상하다고 무조건 버리지 마세요. 여러분의 눈보다 코를 믿으셔야 합니다. 마늘에서 뭔가 시큼하거나 불쾌한 냄새가 난다? 그건 상한 게 맞아요. 버리셔야 합니다. 하지만 냄새는 멀쩡하다? 그러면 색깔이 아무리 진한 초록색이라도 안심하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이게 핵심이에요.
자, 이제 여러분은 초록 마늘의 비밀을 완전히 알게 되셨습니다. 오늘 알게 된 이 작은 지식 하나가 앞으로 여러분의 부엌에서 억울하게 버려질 뻔했던 수많은 마늘을 구하고 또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될까요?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